안녕하세요, 카통령 조디터입니다. 오늘은 또 레이야. <laughs> 우리 레이 엄청 많이 찍었는데 레이를 또 갖고 왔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저희가 캐스퍼랑 레이 비교 리뷰할 때 제가 레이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주 캐스퍼 타시는 분들한테 개쌍욕을 <laughs> 먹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굴하지 않고 이번에도 끝까지 레이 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비교할 거는 레이 그리고 현대 베뉴를 갖고 왔어요. 이 두 차량 사실 접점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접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격 구간대가 겹친다는 거죠. 가격 구간대가 겹치는 건 딱 이 부분이에요. 레이, 그러니까 경차 풀옵션을 뽑았을 때랑 이 베뉴 SUV 중에서도 제일 작은 초소형 SUV죠. 이 베뉴를 깡통으로 뽑았을 때 가격 구간대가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 겹쳐요. 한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래서 이 가격 구간대가 겹치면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 경차 풀옵션을 뽑을까? 아니면 소형 SUV 깡통을 뽑을까? 오늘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레이랑 베뉴 각각 풀옵션에 가까운 사양과 깡통에 가까운 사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let's go! 레이입니다. 우리 레이 되게 자주 봤죠? 이제는 경차 카테고리에 뭔가 하나의 상징성과도 같은 대명사가 된 그런 차량이에요. 지금 벌써 2차 페이스리프트까지 나왔고, 지금 요거는 이제 2차 페이스리프트 모델 시그니처 트림입니다. 그리고 레이 최근에는 이 전기차 모델로 나왔어요. EV 모델이 재출시되고 지금, 하지만 저희가 갖고 온 거는 이 내연기관 모델이고요. 내연기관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깡통이 1390만 원부터, 그런데 이제 최상위 트림인 그래비티가 이제 1865만 원이고 풀옵션을 넣으면 2015만 원까지 갑니다. 이게 참고로 저희가 가져온 시승차는 요거는 사실 풀옵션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디자인 사양인 그래비티까지는 아니고 시그니처 트림에서 여러 가지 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이런 것들 옵션을 추가한 차량이거든요. 완전 풀옵션은 아니지만 실제로 풀옵션에 비해서 빠지는 게 그렇게 없는 시승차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베뉴입니다. 이 베뉴, 현대에서 만든 소형 SUV 중에서도 제일 체급이 작은 차예요. 운명이 참 안타깝게 된 차입니다. 왜냐하면 이 베뉴는 약간 중간에 끼인 차예요. 아래에서는 경차, 뭐 캐스퍼, 레이 이런 차들한테 치이고, 위로는 셀토스, 코나 이런 차들한테 치여가지고 중간에 끼어서 오갈 데가 없게 된 현대의 버린 자식, 비운의 차가 됐어요. 실제로 베뉴 같은 경우는 주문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신차를 출고하려고 하면 이 주문량이 막 좀 쌓이고 그렇게 모아서 제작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신차 출고하기까지 한 2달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도 실속 있는 사람들이 이 베뉴를 많이 뽑아서 이제 그 실사용자 측면에서는 호평이 굉장히 자자한 차예요. 그리고 가격을 한번 살펴봤는데 지금 트림이 현재 베뉴는 두 가지로 간소화가 됐습니다. 프리미엄이랑 플럭스, 이 딱 두 가지 트림이고요. 깡통 같은 경우는 2146만 원, 그리고 그 상위 트림에 옵션 다 때려박으면 1453만 원이에요. 근데 저희가 갖고 온 이 시승차는 <laughs> 사실 이게 2023년형부터 이 트림이 간소화된 거고, 이 그전 연식 차량들은 약간 트림이 여러 가지 쪼개져 있었는데 저희가 갖고 나온 것들은 그 당시에 모던 트림 차량입니다. 사실 그 당시에 깡통이 제일 아래 트림이 있고 그 바로 위에 모던이고, 여기도 사실 들어간 옵션이 몇 개 없어요. 지금 현재 프리미엄과는 좀 소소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이것도 거의 깡통에 가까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점들을 파악하면서 거의 비슷한 가격 구간대의 경차 풀옵션과 이 소형 SUV의 깡통이 과연 어떤 점들이 차이가 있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의 디자인을 보죠. 이 2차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사실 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전에 레이 같은 경우는 헤드램프라던가 뭔가 레이아웃들이 이렇게 좀 수평형, 가로 형태였다면 지금 레이는 이 디귿자 주간주행등을 기초로 해가지고 약간 세로형 레이아웃으로 바뀌었어요. 참고로 저희가 갖고 온 차량은 그래비티 풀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요게 그냥 아무런 불이 안 들어오지만 풀옵션을 넣으면 여기 이제 DRL, 이제 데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이쪽은 앞에 그릴 면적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게 딱 막힌 것처럼 딱 보이는데 실제로 그릴은 여기 아래쪽에 살짝 있고 또 아래쪽에 살짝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얼굴이 뭐랄까 약간 예전에는 좀 귀염귀염한 인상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레이는 뭔가 좀 넙대대하고 약간 막 입 벌린, 앞에 그릴이 거의 없다시피 한 이 막힌 듯한 디자인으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 디자인으로 EV 모델이 그대로 출시가 된 걸 보면 아무래도 이 현행 레이의 2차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이 내연기관보다도 전기차 EV 모델을 염두에 두고 디자인이 제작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베뉴입니다. 이 베뉴 디자인은 뭐랄까 이제는 현대차의 구형 디자인이 된 이 hexagonal 그릴 있잖아요. 이 hexagonal 그릴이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나오는 차예요. 그리고 이제 상단에 이제 turn signal 있고 헤드램프 분리돼 있고 이 hexagonal 그릴과의 조화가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지금은 단종된 산타페 4세대 있죠? 4세대 초기형의 약간 소자 느낌이 엄청 많이 나요. 그리고 전반적인 디자인들이 약간 네모네모한 디자인을 많이 썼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보시면 요거 헤드램프라던가 또 실내에 들어가 보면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실내의 도어 캐치 그리고 송풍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볼드한 네모 라인을 이제 많이 썼어요. 차가 체급은 작지만 이게 떡 벌어진 듯한 그런 인상을 줘서 실제로 사이즈 대비 차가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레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2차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굉장히 많은 기능이 들어갔어요. 그 ADAS 기능들이 들어갔죠. 이 차로 이탈 방지, 뭐 전방 추돌 방지 이런 것들 들어가고, 야, 레이에도 드디어 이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여기 있네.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갔지만 근데 문제는 이거는 그 smart cruise control은 아니에요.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라서 이제 그 앞차와 간격을 조절해주고 이런 기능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레이는 뭐 이미 익숙한 얘기죠. 수납 공간 엄청 많다는 거. 대시보드 여기, 그리고 이 크러쉬 패드 아래도 공간이 있고 운전석 이쪽에도 공간이 있고 여기 천장에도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레이가 2차 페리 되면서 저는 가장 좋았던 점이 야, 1열도 이렇게 풀 폴딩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조수석뿐만이 아니고 이 운전석도 폴딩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풀 폴딩이 되죠. 저는 이게 레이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1열 시트가 접히는 게 왜 좋냐라고 하신다면, 물론 이제 어떤 취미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캠핑도 많이 하고 이제 자전거도 많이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 1열 시트가 접혔을 때의 필요성 일단 접어보잖아요. 그러면 긴 짐을 실을 수가 있어요. 2열까지 접고 하면 이케아 같은 데 가서 가구 같은 것들을 사면 사실 경차는 트렁크 공간이 좁기 때문에 2열만 접는다고 해서 긴 짐을 싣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 1열 시트가 폴딩이 되면 일단 이쪽으로 긴 짐을 실을 수가 있죠. 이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2열 폴딩까지 다 하고 나면 차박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차박. 사실 여러분 저 소형 SUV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거 뒷자리 접는다고 해서 차박 못 합니다. 왜냐하면 소형 SUV는 실내 공간이랑 이 전장이 짧기 때문에 2열 접는다고 사람이 남자가 누울 만큼의 공간이 안 나와요. 그리고 보세요. 이 시트들 봐도 이 레이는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경차지만 실제로 소재는 되게 싸구려예요. <laughs> 그런데 눈으로 봤을 때 약간 이게 그레이 컬러라고는 하는데 베이지 느낌이 나는 시트야. 그래서 경차치고는 되게 고급스러운데? 약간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만져보면 소재는 저렴하지만 눈으로 봤을 때 경차의 이 정도 디자인과 이 정도 고급스러움을 되게 시각적으로 사람을 속이게 만들어준다는 게 이 레이의 가장 큰 포인트가 아닌가. 하지만 레이의 최악의 단점이라고 뭐냐고 한다면 저는 이 스티어링 휠이라고 봅니다. 이 스티어링 휠이 경차 같은 경우는 봐봐요. 딱 했을 때 이게 틸팅만 되고 이 telescopic 앞뒤로 빼는 이게 안 돼요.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야, 경차 그냥 쥐똥만한 차에 그 telescopic 그게 뭐가 중요하냐. 하지만 이 레이는 봐봐요. 작은 차가 아니야. <laughs> 이 레이는 정말 시트 뒤로 쭉 밀을 수도 있고 밀어도 뒷자리가 남기 때문에 시트를 얼마든지 앞뒤로 왔다 갔다 뺄 수가 있고 공간을 내가 활용할 수가 있는 그런 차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트를 뒤로 쭉 빼면 이게 telescopic을 해가지고 이게 스티어링 휠이 내 앞까지 와야 될 거 아니야. 하지만 이 telescopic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내가 시트를 뒤로 확 빼지 못하고 항상 앞에 가서 이 시트의 앞뒤 거리에 맞춰서 운전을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죠. 레이 2열 왔습니다. 물론 지금 앞자리를 접어놓긴 했지만 이 레이에 <laughs> 진짜 알파이자 오메가가 또 있는데 2열이 뒤지게 넓습니다. 뒤지게. 이건 진짜 경차 아니라 거의 뭐 중형차급 이상의 공간이죠. 2열이 넓은 거는 사실 이게 굉장히 앞뒤 공간도 있지만 이게 슬라이딩이 돼요. 슬라이딩도 되고 이 옆에 이 reclining도 각도가 엄청 많이, 많이 높습니다. 이 정도로 허리를 눕힐 수가 있고 정말 이 위아래 헤드룸이라던가 이 발 공간 너무 잘 나와요. 그리고 편의 기능도 지금 이 2차 페이스리프트 와서 굉장히 추가된 것들이 있어요. 이 앞에 일단 2열 열선 기능, 이게 지금 2열도 열선이 들어가는 게 사실 소형 SUV들에서 2열 열선 안 챙겨주는 거 되게 많거든요. 여기 USB도 C타입이 들어가. 세상에 그냥 일반 USB 포트 아니고 C타입이 들어간다는 점에서 정말 이 2열 탑승자의 편의성을 굉장히 배려한 그런 차량이라는 게 딱 느껴집니다. 레이 트렁크입니다. 사실 이 경차의 트렁크 공간 자체는 별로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왜냐하면 경차는 이 앞뒤가 짧으니까 이 뒷자리 공간이 얼마 안 나오고 여기다 뭐 실을 수 있는 거라고 해봐야 그냥 백팩 몇 개 정도? 이 정도 실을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경차의 트렁크 공간은 여기를 쓰는 게 아니라 이 시트를 접어서 쓰는 거죠. 접어서. <laughs> 사실 이런 정도로 활용을 하는 거지 이 경차의 트렁크 요 공간 자체만 보면 의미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접으면 얼마나 넓은 공간이 나와요. 베뉴인데요. 베뉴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시승차가 2021년식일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제 모던 트림에 거의 깡통에 가까운 상황이긴 해서 뭐 딱 열선 정도만 들어가 있고 별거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2023년형으로 바뀌면서 이제 트림이 두 가지로 간소화됐잖아요. 그렇게 바뀌면서 프리미엄 트림이 깡통인데도 그 깡통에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가 붙어서 나오고 이제 뭐 크루즈 컨트롤도 붙어서 나오고 진짜 어지간한 옵션들이 다 붙어서 나와요. 그리고 현행 프리미엄, 그러니까 깡통 트림에서는 그 꼬레 SUV라고 이 터레인 모드 이것도 들어가더라고요.
거기에 플러스 기본적인 ADAS 기능들, 그러니까 뭐 전방 추돌 방지, 뭐 차선 이탈 보조 이런 것들이 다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레이는 그런 게 있어요. 경차인데 눈속임을 해서 되게 좀 화려하고 급 이상으로 차를 좋아 보이게 만드는 이런 포인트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베뉴 <laughs> 깡통은 정말 정직합니다. 그냥 여길 딱 봐도 플라스틱, 딱 봐도 플라스틱 우레탄들이 너무 눈에 보이게 정직할 정도로 딱 박혀 있어가지고 레이를 탔을 때 의외로 괜찮은데 하는 반전이 있는 것과 달리 베뉴를 타면 야 그럼 그렇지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을 받는 게 약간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소형 SUV다 보니까 저는 가장 비교가 되는 차이점이 아까 레이랑 비교해서 봤을 때 바로 이 스티어링 휠입니다. 이게 telescopic이 돼요. 당연히 틸팅 기본적으로 되고 telescopic이 물론 수동이긴 하지만 여기까지 나오고 또 여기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운전자 포지션을 잡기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사실 레이 같은 경우는 공간이 넓고 여러 가지 짐을 싣고 이런 것들이 포인트고, 사실 운전자가 운전 자체를 집중하기에는 좀 아쉬운 그런 포인트들이 있었다면 베뉴는, 이 베뉴가 사실 광고할 때도 되게 그런 워딩을 많이 썼잖아요. 캐치프레이즈가 뭐 혼라이프, 그러니까 혼자 타는 차. 그러다 보니까 운전자에게 그래도 최대한 집중하기 위한 그런 요소들이 조금씩 보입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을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네모난 디자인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이 은색 몰딩으로 막혀져 있죠. 그리고 이 도어 캐치도 사각형. 베뉴 2열에 앉았는데요. 근데 역시 2열로 오면 레이와 좀 차이점이 도드라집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 공간이죠. 레이 앉았을 때 진짜 앞뒤 공간 말도 안 되게 많이 나오고 윗공간도 많이 나오고 하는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앞에 제가 1열 시트를 제 운전자 포지션에 맞춰놨거든요. 제가 뭐 엄청 뒤로 밀어서 앉는 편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그냥 B pillar에 살짝 걸쳐서 살짝 위만 튀어나오도록 이 정도로 포지션을 앉았는데 주먹이 하나가 되게 타이트하게 들어가요. 하나. 뭔가 이 좌우폭도 좁습니다. 물론 레이보단 넓게 하겠지만 <laughs> 그리고 윗공간은 물론 썬루프가 없다 보니까 윗공간 많이 잘 파놨고 해서 높게 나오긴 하는데 그 레이 같은 경우는 윗공간이랑 앞뒤 legroom 그리고 발공간도 너무 광활하게 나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비교가 되는 측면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reclining이 되긴 하는데 reclining 각도도 그렇게 뭐 드라마틱하진 않아요. 최대한 이게 지금 이게 밀어놓은 상태구나. 등을 대보면 reclining 각도도 레이가 조금 더 뒤로 눕습니다. 훨씬 더 편한 포지션이 나오고, 2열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는 그래도 옵션을 넣으면 2열 열선을 넣을 수가 있잖아요. USB-C 타입 단자도 달리고. 근데 이거 보시면 2열에 진짜 창문 윈도우 내리는 거 이거 버튼 하나밖에 없고, 당연히 2열 송풍구 없고 2열에 엉따 당연히 없습니다. USB 포트 이런 것도 없죠. 지금 이제 프리미엄 트림으로 바뀐 2023년형에서는 기본적인 것들이 조금 더 더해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열선은 안 들어가요. 깡통이 아니라 베뉴는 최고 사양의 옵션을 다 붙여도 2열 열선을 아예 넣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즉 베뉴는 1열, 그 중에서도 운전석에 최대한 집중이 되어 있는 차고, 2열 승객의 편의성이라던가 2열에 사람이 탄다 이런 것들을 상정을 하지 않는 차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베뉴 트렁크도 봐야죠. 그런데 확실히 트렁크에 있어서는 베뉴가 조금 더 나아요. 물론 이것도 소형 SUV다 보니까 공간이 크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레이가 트렁크 공간만 쓰는 거는 거의 무리가 있을 정도로 백팩 한두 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끝이었다면 이 베뉴는 그래도 백팩 정도가 아니라 약간 작은 캐리어 같은 것도 집어넣을 수 있고 짐을 어느 정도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자리를 폴딩한다고 봤을 때 폴딩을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공간이 나와주고 활용할 수가 있겠죠. 짐을 어느 정도 실을 공간이 나오고. 하지만 레이처럼 1열 폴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베뉴는 엄청 긴 짐을 싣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차박도 이 정도 사이즈면 못한다고 봐야죠. 한번 누워볼게요. 한번. 자, 이렇게 누웠는데 참고로 제 키가 175입니다. 했는데 제 큰 키가 아니죠. 근데도 이렇게 발이 나와요. 예. 사실 여기서 차박을 한다는 거는 어렵고 혼자서 차박을 한다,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쪼그려 새우잠을 잘 수는 있습니다. 이러면 약간 아이고, 이러면 너무 좀. 네, 레이 타고 나왔습니다. 레이 사실 너무, 너무 많이 타가지고 <laughs> 굳이 뭐 할 얘기가 있나 싶은데 뭐 1.0L 3기통 자연흡기 엔진이고 76마력 정도 돼요. 그 사실 레이의 승차감은 다들 아시는 경차의 그 승차감입니다. 승차감으로 타는 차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지금 요초를 넘을 때도 아마 근데 저보다는 뒷자리에 앉으신 분들이 엄청 이제 torsion beam에 통통 튀는 승차감을 느낄 수 있을 텐데, 그래도 레이를 타면서 제일 좋은 점은 저는 바로 이 전방 시야예요. 일단 유리창이 너무 위로 서 있고 옆에 이제 그 앞에 요 벤트 글라스 요쪽도 다 유리창으로 돼 있고 정말 시야가 가리는 거 하나 없이 너무 탁 트인, 이게 어떻게 보면 가끔은 이게 시야가 너무 넓다 보니까 바이크를 타는 듯한 막 이런 느낌까지 준단 말이에요. 다만 이제 소음 측면에서는 역시 어쩔 수 없이 경차라는 것을 감안을 해야 됩니다. 이 소음이 또 도드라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체 측면도 있고, 이 지금 4단 변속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변속기랑 이제 속도 조합을 보면 이게 거의 고속도로에서 한 100km 정도 가잖아요. 그러면 RPM을 한 3200, 300 RPM 정도를 쓰게 되는데 3기통이 3000 RPM 넘어가는 순간 이미 그 소음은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레이를 가지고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경차 가지고 뭐 고속도로 올리면 안 된다, 경차는 뭐 사고 나면 위험하다. 물론 사고 나면 어떤 차든 다 위험합니다. 그리고 레이를 가지고 진짜 고속을 아예 못하고 고속도로에 올리지 말아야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고속 주행이 문제가 아니라 이 레이의 문제는 장거리 주행입니다. 왜냐면 레이가 지금 여러 가지 바뀐 점들이, 좋아진 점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1열 시트가 풀 폴딩이 되고 지금 크루즈 컨트롤이 붙고 여러 가지 좀 그런 옵션들이 생겼죠. 그런데 1열 풀 폴딩이 되게 변경이 되면서 이 시트에 요추 지지대, 그러니까 lumbar support가 빠졌어요. 요게 빠지니까 이거를 장거리 주행할 때 굉장히 허리가 불편하고 마이너스가 됩니다. 승차감에서. 그런 것도 있을 테고, 뭐 ADAS 기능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갔지만 기본적으로 크루즈 컨트롤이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뒤 차 간격을 조절해주는 그런 기능은 없고, 100km 설정해서 가다가 앞에 뭐 차 나오면 자기가 알아서 속도 줄여야 되고 크루즈 컨트롤 다시 해제해야 되고, 이 손발을 다 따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레이를 가지고 고속도로 주행보다도 이 장거리 막 3시간씩 5시간씩 이어지는 이런 장거리 주행을 했을 때 굉장히 불편하고 그냥 가볍게 그냥 짐 같은 거 싣고 예를 들어서 가까운 거리 왔다 갔다 하고 캠핑도 한 근교, 한 경기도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면 좋겠죠. 그런 용도로 쓰라는 딱 묻어나는 것 같아요. 뭐 레이라는 차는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고 저런 옵션이 빠지고 이런 디테일만 봐도 이 레이를 쓰는 사람들에게 그 기하는 그런 것들을 권하고 있는 거죠. 멀리 가지 말고 짧게 왔다 갔다 하라. 이번에는 베뉴. 네, 베뉴 사실 우리가 스펙만 보면 별거 없는 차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현대차 4기통 1600cc 자연흡기, 그리고 변속기는 CVT, 현대에서는 이거 IVT라고 하죠. 123마력. 이거 완벽하게 아반떼에서 쓰는 약간 그런 powertrain 구성사양 똑같잖아요. 출력도 똑같고 123마력. 그러니까 딱 봤을 때는 야, 이거 그냥 뭐 4기통 1.6L 현대차 그냥 승용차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그것도 나쁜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는데 근데 막상 타보면 그 powertrain이 이 베뉴라는 차체에서 나오는 조화가 되게 좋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이 베뉴는 기본적으로 SUV지만 SUV들은 막 차고 전고 높고 하잖아요. 근데 이 베뉴는 전고가 소형 SUV 중에서도 가장 전고가 되게 낮고 사이즈가 컴팩트하기 때문에 오, 이거 일단 프로포션이 괜찮고 중량이 가볍습니다. 중요한 건 저는 항상 얘기를 하는 거지만 자동차를 볼 때 뭐 고출력, 뭐 다기통 이런 거 좋은데 저는 차량의 무게를 되게 좀 저도 중요하게 보는 편이거든요. 차량이 가벼울 때 우선 기본적으로 훨씬 더 몸놀림이 경쾌하고 가속력이 빠르고 더 좋은 운동 성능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도 이제 악셀을 밟아보면 이 베뉴가 가지고 있는 가벼운 공차 중량이, 저는 이게 바로 베뉴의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 공차 중량이 아반떼 같은 경우는 깡통도 1200kg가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 베뉴는 깡통 모델 기준으로 했을 때 차체 중량이 1200kg가 안 돼요. 그리고 풀옵션을 다 때려 넣어도 1200kg 겨우 넘기는 거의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SUV임에도 불구하고 전고가 높지 않고 차체 중량이 가벼운 것에서 오는 이 가벼운 경쾌한 몸놀림 되게 산뜻해요. 가속력이 의외로 나쁘지 않고 실제로 제로백 테스트를 해봐도 이 베뉴랑 아반떼가 거의 또이또이 할 거예요. 오히려 이 베뉴가 소폭 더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아반떼가 물론 이제 준중형이라고는 해도 세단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세단과 SUV가 갖는 이 무게의 차이, 이게 굉장히 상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세단들이 훨씬 더 운동 성능이라던가 이 가속력에서 훨씬 더 펀치감을 갖고 좀 더 재빠르고 날렵하고 경쾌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건데, 이 베뉴는 준중형의 아반떼보다 상당히 가벼워요. 가볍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이 무게에서 오는 산뜻한 가속력, 경쾌한 몸놀림, 이런 것들을 일단 베뉴의 최고의 가치로 꼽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 처음에 타면서 아니 이게 1.6L 자연흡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그 움직임이 너무 괜찮은 거야. 그래서 사실 베뉴를 처음에 리뷰를 할 때는 아, 이 돈이면 그냥 보통 <laughs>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사지 라고 했는데 베뉴가 운동 성능이 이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powertrain이랑 공차 중량도 그렇지만 사실 현대기아차의 이 저배기량 4기통 뭐 1.6L 요 정도 체급에서 이 CVT와의 조합이 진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가감속을 할 때 정말 체결되는 그런 느낌들이 물론 무단 변속기이긴 하지만 굉장히 미션의 느낌들을 잘 구현을 해냈고 승차감도 비교적 괜찮은 편이에요. 물론 이제 이 베뉴도 2열에는 torsion beam이 들어갑니다. 뒷자리는. 하지만 torsion beam의 세팅이 이 정도면 괜찮아요. 사실 이런 조그만 차에다가 multi-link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 실제로 차를 타보면 그 기아 스토닉, 그래 지금은 단종된 기아 스토닉의 torsion beam 세팅 같은 거는 완전 개판이었단 말이에요. 쌍용의 티볼리, 아 지금은 케이지죠. <laughs> 사실 이 티볼리가 저희 그 카통령 사무실에 많은 분들이 타고 계시는 차긴 해요. 한 세 분이나 타고 계시는데 그분들께 정말 죄송하지만 이 티볼리는 torsion beam이 아니고 multi-link를 달고 있음에도 사실 뒷자리 승차감이나 서스펜션의 몸놀림, 운동력이 정말 개판이란 말이죠. 근데 그런 것과 생각해보면 베뉴의 서스펜션은 torsion beam을 쓰지만 뒷자리 세팅이 의외로 나쁘지 않아서 적당한 승차감, 적당히 소프트하면서도 굉장히 무난한 승차감을 구현을 해낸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소형 체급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엄청난 승차감을 기대하라는 게 아니고, 보통 소형 SUV라고 하면 그리고 또 작으니까 옛날에 뭐 프라이드라던가 엑센트, 그리고 또 스토닉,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아예 기대를 안 하고 타시는데 그렇게 기대를 안 했을 때 타면 의외로 훌륭하다는 거죠. 다만 그런 건 있어요. 이게 뭐 핸들링이라던가 이 하체에서의 꽉 조여주는 세팅이라던가 이 단단한 맛, 뭐 날카로운 기민한 핸들링이나 코너링 성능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이 그런 것들은 사실 <laughs> 베뉴에서부터 바라면 안 되는 거고, 그런 걸 진짜 필요로 하신다면 코나라던가 좀 이런 차를 바라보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면 구형 트랙스 같은 것들. 정말 이 베뉴의 체급과 powertrain을 고려했을 때 이 운동 성능은 굉장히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현대가 이제 이런 조그만 체급에서 C segment, A segment에서는 정말 얘네가 할 걸 다 하는구나 라는. 그래서 베뉴는 결론적으로 보면 굉장히 대중적인 눈높이를 잘 맞춘, 뭐랄까 이 육각형의 밸런스가 정말 잘 짜여진 차예요. 이렇게 두 차를 타봤는데요. 사실 이 두 차가 가격 구간대가 이제 깡통과 풀옵에서 어느 정도 겹친다는 것 말고는 사실 엄청난 공통점이나 포지션이 겹치는 그런 거는 없어요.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레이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레이야 항상 제가 좋은 얘기를 하죠. 그리고 레이는 특정한 목적은 아니더라도 누가 타더라도 되게 실용성 있고 좋은 차라서 이제 항상 추천을 드리는데, 저는 의외로 오늘 놀란 게 이 베뉴였습니다. 사실 처음에 리뷰를 할 때는 야, 베뉴 살 돈이면 그냥 뭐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타본 베뉴가 뭐 공간 활용성이나 2열 같은 것들이 좀 아쉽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주행 성능이 굉장히 경쾌하고 좋아요. 가볍고 혼자 타기에 굉장히 부족함이 없는 차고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꽉 잘 잡혀진 차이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1인 가구 미혼이다, 뭐 옆자리에 끽해야 여자친구 하나 태운다, 이런 분들이라면 저는 베뉴 사도 진짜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진짜 타는 분들이 얼마 없지만 막상 이거를 타는 실제 오너들은 굉장히 만족을 하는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잘 판단해 보시고 레이라던가 베뉴라던가 저는 둘 다 엄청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과 경제 사정 그리고 여건에 맞춰서 이 두 차량 중 어느 차가 더 자신에게 맞는지를 유심히 고민해 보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카통령 에디터 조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